야, 뭐하냐? 야, 우리 친구 맞지? <laughs> 아니, 나 하고 싶은 게 생겼는데 이거 같이 해줄 것 같은 사람이 왠지 너밖에 없을 것 같아가지고. <laughs> 아니, 뭐 안 봐도 또라이 같은 짓이라고 그래. 너무한 거 아니냐? 근데 너도 또라이잖아. 그니까 나랑 친구하는 거 아님? <laughs> 아, 뭐 큰 건 아니고 나랑 같이 러닝 뛸래? 근데 이제 노팬티를 곁들인? <laughs> 아니, 내가 수박마켓 봤는데 아, 진짜 골 때리는 게 하나 있더라고. 응, 아, 우리 동네 러닝크루인데 여기가 무슨 뭐 아무튼 이유가 있나 보지. 어쨌든 알몸 러닝을 지향한대. 존나 재밌을 것 같지 않냐? <laughs> 아, 남잔 존나게 덜렁거리고 여자도 <laughs> 노브라 노팬티로 뛰어야 된대. 어때? 재밌을 것 같지 않아? 야, 아, 제발 나랑 같이 하자. 응? 응, 응. <laughs> 그치. 아싸, 하는 거다. 내일 저녁에 우리 집 앞으로 와. 아.
어, hi. 야, 진짜 노팬티야? 만져봐도 돼? 아, 장난이야, 장난. 와, 진짜 감쪽 같다. 그냥 고추 없는 줄? <laughs> 음, 난 바로 티나지? 야, 나 팬티도 안 입었어. 볼래? <laughs> 아이씨, 변태 새끼. 아, 시원하다. 걸으니까 좋은데? 음, 이쯤인 것 같은데? 아, 야, 저긴가 보다. 아, 야, 당연히 소수정예지. 아, 그러면 노팬티 러닝인데 사람이 많을 줄 알았어? 온 동네 사람들 다 덜렁거리고 있게? <laughs> 근데, 아, 그것도 존나 웃기겠다. 어, 여기 있어. 저긴 것 같으니까 내가 동호회 회장 만나고 올게.
안녕하세요. 노팬티 크루 가입했어요.
어, 두 분이시죠?
아, 네. 저랑 저기 있는 제, 저 남자애랑요.
아, 네. <laughs> 같이 오세요.
네. 야, 같이 오래. 이리 와.
아, 안녕하세요. 혹시 나이가, 아, <laughs> 어, 두 분은 연인이세요?
아니요, 대학 동기예요.
아, 그냥 친구?
네. <laughs>
<laughs> 그럼 같이 잘 뛰어봐요. 아무래도 남들 눈에는 이상하게 보이고 위험할 수도 있어서 이 인 일 조나 삼 인 일 조로 다니고 있거든요. 아, <laughs> 다른 게 아니라 제가 에코주의라 사실 뭐 법만 없으면 그냥 다 벗고 뛰고 싶은데 그게 쉽지 않죠? <laughs>
혹시 다 벗고 뛰신 적 있으세요?
음, 그럼요. 비 올 때 알몸에 투명 비옷 하나만 입고 뛰거나 뭐 아니면 여름 새벽에는 정말 실오라기 하나 안 걸치고 뛰기도 해요.
그게 좋나요?
음, 훨씬 자유롭고 건강해지는 느낌?
어...
<laughs> 몸보다는 정신이 많이 치유되는 기분이 들어요. 그 기분을 두 분도 아시면 좋을 텐데. 어, 노팬티 정도만 돼도 <laughs> 뭐 두 분 다 처음이시니까. 어, 자유로움을 한번 체험하시고 나면 다음이 더 욕심이 날 거예요. 그럼 같이 뛰어볼까요?
그럼 오늘은 이렇게 삼 인 일 조예요?
아, 네. 처음 들어오시는 분들 계시면 <laughs> 제가 회장으로서 되도록 같이 뛰는 편이에요.
좋아요. 가요.